안녕하세요. 원자력안전위원회 정샛별 주무관입니다. 저는 현재 고리원전지역사무소에서 근무 중이며 부산 기장군에 거주하는 고리지역 주민이기도 합니다. 저는 고리·새울 원자력발전소 및 기장연구로의 현장 안전 규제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코로나십구로 현장에서 업무 수행에 어려움은 있으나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현장 점검을 수행하는 등 촘촘한 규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리 원전 지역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영구정지 원전인 고리 일 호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에 영구정지된 고리 일 호기는 사용 후 핵연료가 안전하게 관리되는지가 주요 규제 대상이며 향후 해체가 시작되면 계획대로 적절하게 수행되는지를 검사하게 됩니다. 영구정지 원전이라 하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동되는 설비가 없다 생각할 수 있으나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의 냉각 기능은 유지되어야 하기에 냉각 기능을 수행하는 설비들이 건전한지, 요구되는 성능은 유지되고 있는지, 방사선 감지기 건전성을 포함하여 방사선 안전관리가 적절히 이루어지고 있는지 등을 다양한 방법을 통해 현장에서 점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근무한 지 어느덧 사 년이 다 되어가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태풍 마이삭이 부산 지역을 관통하면서 가동 중인 원자력 발전소 네 기가 불시에 정지되었던 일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동안 지진, 태풍 등 자연재해로 인한 경험을 토대로 현장 대응 매뉴얼을 작성하고 숙지하고 있었기에 신속 정확한 대응을 할 수 있어 다시 한번 사전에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안전에 관한 국민들의 기대와 관심이 높아지면서 원자력 발전소 안전에 관한 다양한 주제들이 논의되고 있으며 요구사항 또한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지역 주민의 한 사람이자 현장에서 안전규제 업무를 수행하는 담당자로서 적극적으로 점검하고 관리 감독하여 신뢰받는 원자력안전위원회가 되는데 기여하겠습니다.